오케이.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생더블만 계속 해볼까? 생더블 혐오 생기게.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치즈 연습 안 하면 뒤져야지.
You've not enough minerals.
그러니까 생더 그 치즈러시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대처가 좀 엉성한 것 같아요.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이번에도 막는 생더블 말고 one gate 개째는 생더블 가겠습니다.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막는 생더블 하면 거의 백 퍼센트 맞기 때문에 그나마 죽일 수 있는 one gate 생더블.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오, 이번에도 원서치. 원서치는 잘하네. 뭐야, 운이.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뭐 일꾼 데려오는 것 같은데 멈추는 거 보니까 약간 다른 거 컨트롤하는 느낌인데 맞죠? 가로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y life for Aiur. We are under attack.
뭔가 이렇게 해도 내가 좋을 것 같은데?
We are under attack.
아하하하, 도망가고. 이러면 내가 <laughs> 완전 좋지 않나? 너 어떻게 하게? 음, 그게 될 것 같냐? <laughs>
We are under attack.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게 될 리가 없지. 로보가 올라가는데. <laughs> 어딜 도망가시나.
We are under attack.
여러분 좀 더 빠르거든요. 이건 정면 뚫기 해도 될 것 같은데, 리버로. 아카데미 사업으로 막으려는데 그럴 때 쓰는 게 아니에요. 이게 사업은 쓸 때가 따로 있거든요. <laughs> 빨리 들어라. 그래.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자, 리페어비 사업도 안 했는데 리페어비 청구중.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좋습니다.
누구 하나 짓는데? 쉴드는 공짜에서 한번 살짝 볼까? 아, 터렛! <laugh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굉장히 기묘한 친구구만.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터렛을 둘렀을 확률이 높은데 이러면 탱크가 늦단 말이죠. 정면을 때려 부셔보겠습니다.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문을 열어라. <laughs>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오, 예. 가려놨네. 너무 다크만 생각한 거 아이가 이거. 그러면 안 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이것 좀 없애고. 이쪽에, 이쪽에는 없죠? 이쪽에 노리면 돼요. 자, 들이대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여기 비어있죠? 난리가 나는 상태. 오, 잘 터지네. 아하하하. 다시 한 번 더.
Upgrade complete.
정신을 차려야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디서 감히 내 눈앞에서 건설을 하나? 한 번만. 자, 슛! 오케이! 네, 하나만 놔두고 몰래 멀티 서치하고 빼자. <coughs> 왜 생더블 깼는데도 터져 있냐고 게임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설마 여기도 눌렀나? 어, 여기는 안 눌렀네요. 그러니까 대충 눌렀구만.
대충대충 했어요. 투리버까지 야무지게 좀 태워가자. 조금씩 가지고 약간 여기서 뭔가 하나를 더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이쪽에다가.
Upgrade complete.
어, 여기 살짝 비어있는 것 같은데, 여기 한번 노려줄까요? 여기 터렛을 안 박았다면. 오호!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다 완성되네. 모드를 했나요? 네. 무리하지 말고 안쪽에 들어가 있자고. 이거 좀 꾸준히 뽑으면서 사 팩토리 여기도 하나 올려주고 오 팩토리. 이걸 그냥 오 팩을 간다고? 그냥 어, 나오려고 하네요. 그럼 짤 한번 쳐주자. 아하, 다 먹어주고. 뭐 와봐. 자, 얄밉게 한번 해주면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계속 보면서 살짝 살짝씩 거리 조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뭔데? 이걸 근데 찾네, 그래도? 너무 바보라 생각한 건가? 욕심을 부리려고? 안 돼. <laughs> 어우야. 정신을 차려야지. 정신을 차려야지. 정신을 차려야 돼요. <laughs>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정신을 차려야 돼요. 드라군은 좀 돌려서 가주자고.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이 톱만 끊고. 왕국도 아니고 해주고. 이게 소리가 들리는 게 커요. 이게 보안이 없어요. 테란은. 누가 포신을 또 소리가 들리게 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알맹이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러니까 서 있으면 되거든. 서 있으면. 자, 이렇게 와야 되거든요. 그만큼 또 시간이 걸리는 거야. 양쪽을 다 할 순 없거든. 자, 또 와주고. 계속. <laughs> 졸라 싫겠는데, 진짜. 아하! 태워, 태워갈 준비해주자. 태워야 돼. 이게 근데 언제든지 버릴 수가 있거든요. 큰 장점이죠. 오, 놓치면 다 터진다. <laughs>
We are under attack.
약간 투리버만 억제기용으로 한번 해주고, 자, 계속 따라가거든요. 계속 따라갑니다, 계속. 아, 안 터지지.
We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긴 거 어딨냐. 오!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가자, 이제. 이제 시간 다 됐다. 여기도 그냥 대충 한번 해보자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대충 하다가 자, 팩토리를 다 날려주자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하, 많이 깔는 건 안 돼. 이미 늦었어. 한 번에 팩토리를 날려주자고. <laughs> 조심조심 왔건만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죠. 테란은 없나? 뭐 더 나와있더라. 방이 너무 많다. 아, 없군요. Barracks 위치가 배터 위치가 아닌데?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서플 안 지은 것 같은데? 서플 안, 안, 안 짓나요, 서플? 벌써 로보가 올라갑니다. 벌써. <laughs> 이게 팩토리랑 로보랑 같이 올라가도 토스가 빠른데 가스를 캐지도 못했습니다. 여러분 아마 원게이트, 원팩에서 터렛 둘러야 될 것 같은데 아카데미까지 올라가지고 돈이 없거든요. 엠비까지 올리고. 뭐야, 사업을 안 찍었구나. 그럼 뭐하러 올렸어 이거? 팩토리를 올리고 이걸 왜 해? <laughs> 사업이면 벌써 리페어 천국이 많이 됐죠. 이거 그냥 본진 갔으면 끝났네. 그러니까 그냥 정면 뚫은 게 좀 더 길게 해서 뚫리네. 이거 끝났, 끝났네요. 시즈를 빨리 달아야지. <laughs> 모두를 빨리 달아야지. 이게 몇 킬인가? 한 오 킬 됐나? 구 킬이네요. 팔 킬, 구 킬, 십삼 킬 정도 했네. 네 개 터졌죠? 다, 한 이 친구한테 한, 한 열 판 정도 해야 되는데 아깝네. 열 판 연속 생더블을 할 생각이었는데 아주 질리도록 해줘야 되는데 이 친구들한테. 연구를 안 하면 개 털리는 거야 그냥. <laughs> 그냥 찍고 했구나. 보고 한 게 아니라.
마당에 이렇게 띄엄띄엄 할 필요는 없죠. 마당에 한두 개만 하고 언덕에 이걸 지켜야 됩니다. 하지만 이 친구들한테는 알려줄 필요가 없죠. 알아서 연구해. 알려주면 안 돼, 그냥. 어차피 안 하기 때문에. 자, 다 먹어주고. 자, 안 터지고요. 자, 다 보면서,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다 보고 하기 때문에. 뭐가 어려워, 이게. 음, 안 되고. 다 보고 있다고. 이게 또 시즈 모드가 보안이 없거든요. 소리를, 소리가 다 들립니다. 시야가 없어도 소리가 다 들립니다. 오, 이거 근데 죽이고 싶긴 하겠다. <laughs> 사 탱크 나왔어요. 개 짜증나겠는데? 음, 안 돼. 이게 거의 탱크만 거의 잡은 거죠. 굳이 안쪽으로 더 들어갈 필요 없고, 시간만 끌기. 시간만. 자, 오야. 탱크만 한 여덟 개 잡아먹은 것 같은데? 여덟 개, 열 개 정도? 이 탱크가 원래 여기 있어야 되거든, 이쪽에. 지금 드라군이 한번 가서 시간을 끌어줬죠. 이거 육 팩이 찍히고 starport까지 올라간 거 보니까 팩을 열심히 안 찍었구만. 왜냐면 이, 이 정도 일꾼으로 이 꾸준히 찍은 게 아니거든요. 딱 봐도.
계속 일단 팔, 팔 킬. <laughs> 이것도 굉장히 기분 나쁘거든 이게. 벌처 스캐러. <laughs> 응, 안 잡혀. 자, 근데 자기만의 어떤 쪼이기 라인을 하려고 뭔가 설렜겠지만 갑자기 여기 떨어지면 어떨까? 갑자기. <laughs> 마인으로 안 돼? 난리가 났죠.